大家好. 네, 여러분, 나는 중국어를 일도 모르는 중알못인데 중국 여행을 갔을 때, 중국으로 출장을 갈 때 어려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그런 여러분들을 구해드리기 위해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중국어 가이드가 되어줄 유리 老师입니다. 자, 우리 오늘도 중국어 때문에 걱정하시는 한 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거든요. 과연 어떠한 사연인지 한번 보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유리 선생님. 아, 저는 중국에서 먹방을 하고 있어요. 아, 중국은 너무 맛있는 게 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 하루에 뭐 많이 먹을 때 여섯 끼까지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식당은 늘 사람이 많고 번잡하다 보니까 아, 테이블, 뭐 그릇, 수저, 아, 위생적이지 않은 곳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냥 말 못해서 그냥 꾹 참고 먹고 있는데요. 아, 이제는 좀 쾌적한 상태로 먹고 싶어요. 유리 선생님 도와주세요.
아, 사연을 듣자마자 안타깝기도 하고 많이 공감도 되는데요. 음식점이 번잡하다 보면은 테이블을 치워달라고 하거나 그리고 그릇을 바꿔달라고 하거나 여러 가지 요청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우리 식당에서 당당하게 요청해서 쾌적하고 맛있는 먹방할 수 있도록 저 유리쌤이 세 가지 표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먼저는 음식점에 들어갔는데 테이블이 지저분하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테이블 좀 닦아주세요. 请擦一下桌子. 네, 여러분 여기서 请은요, 플리즈 부탁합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擦라는 단어가 닦다 라는 동사입니다. 닦다, 擦라는 동사 뒤에 一下를 붙이니까 좀 닦아내다 라는 권유 정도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리즈 좀 닦아주세요. 한번 여기까지 이어볼까요? 请擦一下. 그렇죠, 여러분. 여기까지 하셔도 괜찮지만 우리는 바로 이 테이블을 지칭할 거거든요. 탁자, 테이블, 책상이란 단어 桌子라고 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플리즈 닦아주세요 테이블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请擦一下桌子. 네, 그럼 이제 정말 실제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볼게요. 어, 테이블 좀 닦아주세요. 그렇죠. 请擦一下桌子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초 영어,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